나 얼굴만 동동 떴어. <laughs> 가부키 화장이었어. 아, 먹었어.
아.
많이 눌러야 돼. 이천십삼 년 사 <laughs> 더 뿌려도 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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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볼래.
어때?
어, 너무 조금.
<laughs> 그치? 어? 우리끼리 볼 건데. 뭘 하려고 그랬지?
이거, 이거, 이거.
아, 맞아. 아, 내가 이 공통점이 있어. 뭘까?
뭔데? 커버가 잘 돼?
이 세 개의 공통점. 이 세 개의 공통점. 잘 살펴봐봐.
메이크업, 메이크업 포에버?
똑같은 종류야.
메이크업 포에버? 아, 어, 어, 아, 어,
뭔지 알지? 근데 이거는 이제 다, 어, 이거는 다 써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선물로 받았어. 이천, 근데 이천십사 년이야.
응, 어,
근데 내가 거의 이천십오 년에 학교를 그만뒀으니까 파운데이션을 매일 쓸 일이 없어서 용량은 가득한데 날짜가 오래돼서 이것도 이걸 또다시 생일 선물 또 받았어.
어, 아, 아,
그 팀한테.
어,
그래서 이거는 이천십칠 년에 새로 산 건데 이걸 포기할 수가 없는 거야.
왜?
왜냐면 이걸 두 개 다 쓰고 내 돈으로 에스디를 썼는데 에스디 너무 매트해.
아, 어,
근데 너나 나나 건성이잖아. 그러니까 그게 너무 갈라지듯이 막 발라지더라고.
음,
그러다가 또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이게 되면서도 커버가 되면서도 촉촉하다 그러더라고.
음,
샀는데 들떠 보여.
아,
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얼굴색을 잘 맞춰서 나온 화장품은 아니라는 생각에 다시 이걸로 회귀를 했어.
음, 음,
그래서 내가 사실은 이게 공병이 두 개나 되는 거야. 사실은 그 전 것까지 합하면 지금까지 네 개를 쓰고 있었던 거지.
음,
응, 응.
어.
그래서 이게 나는 가장 큰 애장템. 근데 왜 애장템이냐면 커버는 진짜 쓰레기인데 피부를 되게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줘.
그래, 너는 커버할 게 없는 피부니까.
어머, 커버할 게 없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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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런 이런 붉은기. 근데 이걸 하나 바르고 가면 이것도 잡아주더라.
음,
막 꽉 잡아주진 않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자연스럽게 잡아줘. 그리고 뽀송뽀송하게 마무리가 돼.
음,
여기 위에다가 파우더를 바르면 또 너무 매트해지니까 요거까지만 하면 돼.
음, 음, 음,
근데 이걸 하기 전에 뭐 그래서 수분을 이렇게 이렇게 덕지덕지 할 필요가 없어, 사실. 왜냐면 촉촉과 보송 사이니까.
아,
그래서 나는 그 이렇게 모공을 잡아주는 프라이머를 군데군데 바로 바로 위에다가 이걸 발라.
음, 음,
근데 사람이 욕심이 또 있는 게 젊어지고 싶으니까 또 이렇게 톤업도 시켜주고 싶고 보송보송도 하고 싶고 이러다 보니까 톤업으로는 맥스트롭의
음, 음, 음.
뭔지 알지?
어, 맥스트로. 어, 어, 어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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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를 밑에 깔아주고 발라. 근데 이것도 다 안 깔아줘. 그냥 뽀송뽀송해 보이고 촉촉해 보이고 싶은 데만 요거 요, 요런 데만 쪽쪽 발라가지고 하면 괜찮아. 오늘 그렇게 했어. 일부러 너 보여주려고.
음,
근데 바를 때 손으로 바르니까 손이 다 먹더라고. 이거나 이 파운데이션. 그래서 나는 미스트를 뿌려서 스펀지로 톡톡톡톡톡 그 되게 세게 팍 이게 아니라 지나간 듯 안 지나간 듯 그러니까 밀착력이 너무 좋아져.
음, 음,
거기다가 미스트까지 뿌려주면 더 좋은 거야. 픽스되는 미스트 있잖아.
음, 음. 이거 계속 쓰네, 이거.
어, 너 알고 있었어?
어.
근데 사실은 내가 중간에 갈아탔어.
그리고 인도 언니, 인도 언니가 가르쳐 준 거잖아.
아, 그랬어?
은영 언니인가?
아, 맞다, 맞다, 기억나.
그래서, 그래서 나도 샀잖아. 네가 이거 좋다 해가지고.
<laughs> 어, 기억난다.
나도 샀어. 어,
맞아. 그 언니 때문에 이걸 샀다가 중간에 갈아탔어. 왜냐면 이게 양이 너무 많은데 다 못 쓰니까 아까워서 소량이라고 생각하고 이걸 샀어.
어, 맞아. 어, 어, 복숭아.
이거 뭐냐면은 샤넬의 그 톤업 시켜주는 씨씨크림인 거야.
어, 음, 음,
근데 이거보다 더 은은하게 반짝이진 않아.
음,
그리고 이거는 너무 묽어서 잘 밀려. 그러니까 여기 위에다가 파데를 바르면 그냥 파데만 바르는 느낌인 거야.
음, 음,
근데 쓰는 이유는 비싸게 주고 샀으니까 <laughs> 계속 썼고 여유가 없으니까 이걸 사긴 그렇고 이게 있는데 근데 그냥 큰맘 먹고 산 거야.
음,
이거 얼마 전에 내가 이거를.
음.
근데 그래서 이거는 사실 샤넬이라고 하지만 샤넬은 역시 백이구나. 화장품은 <laughs> 아니구나 생각을 해.
어,
그렇지만 내가 또 샤넬에서 화장품 중에 요거 하나는 믿고 샀어. 아잉, 어잉. 이거까지 나가. <laughs> 요거. 요거는 내가 두 통째 쓰고 있어.
어, 이거 뭔데?
이건 비비크림인데 핑크라이트 느낌의, 우리는 왜 비비 하면 한 스킨에 막 회색깔 나고 막 이런 거잖아.
어, 음, 음, 음,
근데 이거는 핑크. 핑크, 핑크.
음,
근데 커버력이 너무 좋아, 이거.
음,
어. 그리고 냄새 맡아봐라.
어,
얘네 특유의 장미 향이 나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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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서 너무 좋아서 샀어. 근데 이거는 이천십사 년이라 이렇게 뒀어.
어, 어머, 이천십사 년 그렇게 오래됐, <laughs> 오래전이구나.
<laughs> 야, 너 같으면 샀을 거야? 어떻게 했을 것 같아? 왜 사실 사람들이 <laughs> 너 인도 때 샀다며.
근데 나 사실 이게 그래, <laughs> 이게.
근데 진짜
아니, 아니, 너, 아니, 인도 때 산 게 인도 갔다 와서 샀으니.
갔다 와서 샀는데 언제 샀지?
아, 근데, 아니, 모르겠어. 난 이렇게 안 적어놔서야 한, 더 됐을 수도 있어. 나 못 버리고 있어.
<laughs> 부여잡고 있는 거야?
어.
근데 얼굴 괜찮아? 발랐었어, 그래서?
이거 아, 요즘 안 발라. 나도 안 발라. 근데 나 진짜 별로 안 썼거든.
그럼 진짜 아깝긴 하다, 야.
바르려고.
그 몸에 발라. 쇄골, 쇄골. <laughs> 왜 쇄골에 은은한 펄 묻히듯이 거기다 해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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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.
난 그래서 한번 묻혀봐서 내가 왜냐면 이게, 그러니까 이걸 묻혀서 해봤더니 봐봐라, 여기에 뭐가 났어. <laughs> 그래서 내가 안 쓰는 거야, 이거를. 내가 손등에 발, 이거는 손등에 이렇게 발랐을 때 여기에 두꺼운 뭐가 올라와서 사마귀처럼.
아, 아, 어, 아, 진짜?
그래서 내가 사실은 이거를 안 쓴다고 버렸는데 엄마가 챙겨가더라.
어,
근데 이거를 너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내가 이제 엄마 화장품대에서 갖고 와서 우리 엄마는 예민하지 않아서 괜찮거든.
어, 아, 음, 어,
이것도 너무 좋아. 너무 좋은데 또 사기엔 너무 부담스러워.
음, 어, 맞아.
가격이 육만 원인가?
음,
육만 원, 오만 원 얼마였던 것 같아.
음.
면세니까 그때는 샀지. 그 돈 주고 사면 사지만 어, 이제는 제 가격을 주려니 아까워.
그래, 얘, 얘가 있는데, 얘를, 그치.
그렇지. 이거에 이거 발랐었어. 맨 처음에는 나는 커버가 중요해.
어,
이 생각에 이 토너 크림에 이거랑 이거까지 같이 했다?
음, 음,
헉, <gasps> 나 얼굴만 동동 떴어. <laughs> 가부키 화장이었어. 나는 그래서 내 얼굴이 원체 밝은 줄 알고 네가 지금 바른 입술 색깔보다 더 밝은 그런 입술을 발랐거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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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얼마 전, 한 달, 두 달 전에 저 립스틱을 한 번도 누구한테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묻지 않고 내 마음대로 샀다. 무슨 색 사셨어요? 그래서 연 보라인데 보라가 조금 더, 더, 더 이렇게 발색이 되는 핑크였다 했더니 고객님은 그런 거 바르시면 안 돼요.
음.
어, 저 진짜 잘 어울렸는데? 사진만 보여줬어요. 했더니 가부키 화장하셨구나.
야, 되게 직원해주는 사람이다. 아,
친해가지고 옛날부터 내가 맨날 거기가 잘 말장난하고 놀았거든.
어,
가부키 화장하니까 어울리죠. 고객님 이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이런 게 자연스러워졌으니까 이런 거 하면 안 돼. 핑크 코랄 이런 거 해야지. 어, 저 안 되겠어.
음,
이 언니만 이러면서
음,
엄마 버릴 건데? <laughs> 나 항상 그래. 엄마 나 이거 버릴 건데? 자연스럽게 엄마가 어, 그렇게 해서 요새는 줄여서 요거 두 개. 그 다음에 수정용으로는 킬커버 클리오.
음, 음, 음.
이게 기획 상품으로 나왔는데도 어, 헤라보다 낫고 아이오페보다 훨씬 좋아.
그래, 이거 되게 많이 나오더라, 유튜브에.
공효진이 요새 선전하고 있어서 더 그럴걸? 어, 공효진이 이걸 선전하는데 공효진 이거 뭐고 우선은 가격이 싸서 <laughs> 그러니까 리필까지 들어서 이만 사천 원?
음, 음, 얼마야?
그러니까 하나에 뭐 만 이천 원 정도 하는 가격이야.
음, 음,
그리고 마음에 들었었어. 근데 뭘 써도 사실은 다 비슷비슷하니까. 근데 내가 헤라를 써봤을 때 좋기는 좋아.
맞아.
솔직히 말하면 좋기는 좋은데 굳이 이 가격으로 그걸 살 필요가 있을까?
음, 음, 음,
생각을 했어. 그리고 내가 아리따움에 가서 아이, 아이오페 그 유명한 쿠션을 써봤는데 나같이 건성인 사람은 다 들뜨더라.
음, 음,
여기 이렇게 막 벗겨지고 밀리고. 그래서 그럴 바에는 어차피 그냥 아무거나 써보자 해서 맨 처음에는 왓슨스에서 베리떼를 또 그 가격 이만 사천 원 가격으로 리필까지 들어서 샀는데 괜찮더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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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이것도 있는 거야. 아, 그러면 이것도 한번 써봐야지 하고 샀는데 우리 엄마도 드렸는데 좋아하시더라고.
음, 음, 음,
커버가 잘 돼. 그런데 문제는 이걸 수정할 때 그 내가 한 거 위에 덧바르면 안 되고, 난 항상 미스트하고 스펀지를 들고 다니면 그럼 막 미스트에 스펀지 물을 딱 닦아내고 이거 하나만 발라.
아, 아, 음, 음, 음,
근데도 커버가 잘 돼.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 화장했을 때가 아니라 수정할 때 필요한 거야.
음,
음. 그 다음에 항상 픽스를 발라.
픽사, 응.
이거 바르면 광이 나.
그래, 이거, 이것도 유명하더라.
메이크업의 그 미스트의 원조는 이거래.
응, 어, 어.
픽서. 어, 알고 있었구나.
몇 년 전에 봤어. 이거 좋다고.
어, 조상이라고 그러더라고.
응, 어, 어.
그래서 그 언니가 소개시켜줘서 이천십이 년에 아, 그거는 매, 아니, 아니야.
아, 그 언니가, <laughs> 그 가부키 언니가 매, 매배 언니야?
그 언니는 맥, 이 언니는 어, 매포인데, 어, 삼만 사천 원이었나 봐.
아니야? 아, 매 언니. 어. 응. 어, 아, 역시.
이거 이천십삼 년.
음.
이천십삼 년에 샀는데, 픽서는 뭐 오래돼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서 요새 계속 쓰고 있어. 근데 이거 바르면
근데 되게 오래 쓰네?
내가 이거를 처음에는 잘 안 썼어.
안 썼구나, 잘. 어.
왜냐면은 혹시 이렇게 흘러내릴까봐. 그 너무 또 여름엔 잘 안 쓰게 되잖아.
음, 맞아, 맞아. 맞아. 어,
그래서 안 쓰다가 이게 이제 노화가 되고 수분, 유수분이 필요하다라고 자꾸 나오니까 뭐 이걸 쓰게 되더라고. 그래서 이거를 언제 쓰냐면 스킨 들어가기 전에 한번 쓰고, 에센스 들어가기 전에 또 한번 쓰고, 그다음에 그 파운데이션 직전에 한번 더 쓰고, 그 다음에 스펀지 이거 한번 더 뿌리고, 파운데이션 여기 깔고, 또 마지막에 다 끝나고 나서 한번 더 해.
어. 음. 그럼 금방 쓰겠는데, 그렇게 쓰면은? 근데, 아,
잘 안 나가잖아. <laughs> 집순이한테 이건 대용량이야. 그리고 요새 이런 거, 이 화장품들을 하나씩 사면 또 조그마한 용기에 미스트가 많이 딸려와.
맞아. 아,
그러니까 그러니까 휴대용으로는 그런 걸 들고 다니고 나가기 직전에는 이걸로 다 마무리를 해. 근데 확실히 내가 받은 클리오 거나 마몽드가? 아, 라네즈 거는 뿌리고 나서 촉촉촉 해줘도 당겨. 그러니까 이걸 말리려고 여기저기서 막 건조를 시키는 거야, 이 공기가.
어. 음,
근데 이거는 촉촉해, 계속. 하나도 당김이 없어.
음.
어, 되게 신기하지?
신기하다. 그래서 오히려 미스트 뿌리면 더 건조해진다 그래가지고 안 썼는데 이건 신기하네.
그치, 신기하지?
음,
그러니까 내가 쓰고 있는 휴대용의 그 사은품은 거기 에센스 타입의 미스트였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기더라고. 근데 이게 어떤 성분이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는 전혀 당기지 않고 뭔가 당김이 없고 그렇고 막 이렇게 끈적끈적도 아닌데 밖에 나가서 이렇게 광을 보면 촉촉해.
음.
음,
요렇게 요렇게 하면 은은한 이, 이게 있어.
음,
그래서 나는 만약에 나중에 또 돈을 벌면 하나를 더 사고 싶어. 좀 비싸더라도.
음, 음.
응, 응, 응. 그치. 너도 한번 해, 해볼까?
그래, 그래.
얼굴에? 네가 해봐. 나는 얼굴에 찍 하고 뿌릴 것 같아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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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이게 분사력이 되게 좋아.
나도.
떨지 말고.
어, 향도 좋다.
향 좋지.
음. 음.
되게 네 얼굴에 별로 안 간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야, 갔어, 갔어.
진짜? 아, 나는 이렇게 뿌리거든.
갔어. 음.
아, 먹었어.
갔어, 갔어. 어, 어, 어.
괜찮지?
근데 뭐,
어, 나 이거 너 데리러 나가기 전에도 한 번 더 뿌렸어.
음.
그렇게 해서 피부 표현은 그렇게 됐고, 한 가지 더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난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모공 프라이머라고 해가지고 요거 손등에 한번 발라볼래?
어.
좀 소량으로 해서 이렇게?
아, 이- 여긴 이렇게 나오구나, 뭐, 프라이머가.
많이 눌러야 돼. 이천십삼 년 사 <laughs> 더 뿌려도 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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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볼래.
어때?
어, 너무 조금.
<laughs> 그치? 주인 말을 들으라고.
어, 되게 매끈하다. 그래, 프라이머가 이렇지. 어, 되게 매끈하다.
당연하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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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당연해. 되게 좋아 나는 이게. 근데 이천십삼 년도산이야.
어.
<laughs> 근데 내가 이 라인을 찾아볼 세-, 거기다가 오일 프리니까 뭐.
되게, 어, 아, 어.
근데 이거를 이제
음. 근데 너는 모공이 없는데 이걸 왜, 쓰- 왜 쓸 생각을 했어?
모공 있어. 피지가 나오는 부분도 사실은 그래도 모공이 아예 없는 부분보다 있다는 얘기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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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있으니까 피지가 나오는 거잖아. 그래서 나는 피지나 이런 기름이 많이 끼는 곳에 바르려고, 그러니까 이걸 다 바르지는 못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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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여기, 여기, 여기야.
그래, 그래. 음,
그래가지고 이마에 좀 많이 발랐어.
음,
그런데 좀 당겨, 대신에 이거는.
음,
근데 표현은 잘 되더라.
음, 음, 음.
피부 표현이 매끄럽게. 근데 요새는 이렇게 안 나오고 튜브 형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.
아, 어, 그래.
예, 예, 예.
어, 맞, 딴 데도 그렇더라.
그래가지고 나는 오히려 이게 낫거든?
아, 음,
어, 어. 그거 써보진 않았는데 그거는 색깔도 약간 발색이 되는 것 같던데?
어, 음,
그래서 나는 만약에 혹시 프라이머를 사고 싶다 하면 메포가 훨씬 좋은 것 같아. 근데 이거의 저렴이로 그 아리따움에 파는 젤이 있어.
음, 음, 음.
매트 젤. 어, 그것도 괜찮아. 그것도 그 피원장 언니가 괜찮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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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저렴이 중에 이게 최고다 해서 내가 샀어. 그래서 아까 그 사십 퍼센트 할인받아 산 게 그거였어. 그래서 원래는 가격이 구천 원씩이었거든.
음, 음,
어떤 건 수분이 좀 더 들어가고 어떤 건 조금 매트하고 어쨌든 모공 프라이머인데 하나에 각각 구천 원인데 세일을 하면은 칠천 원씩 판다는 거야. 근데 사십 퍼센트에서 한 만 이천 원 주고 두 개를 샀으니까 하나 값으로 산 거야.
음, 음, 음,
근데 그것도 괜찮더라고. 근데 아직 써본 지 얼마 안 돼서 정확하게 그게 최애템이라고 말하기에는 이른감이 있는 것 같아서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.
음, 음,
이것도 약간 조상이래, 얘네. 그러니까 메포가 피부 표현에 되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했나 봐.
음,
그러니까 바비가 발색에 중점을 뒀다 그러면 얘네는 피부 표현에 중점을 둔 것 같아. 그러니까 각각 템 아이템마다 그게 좀 유명한 그런 게 있나 봐.
음.
그 다음에 내가